음, 저랑 이제 그 촬영 감독인 이제 다리우스 콘지는 처음부터 어, 이것이 뭐 넷플릭스 영화다 아니다 또는 뭐 그런 식의 접근을 했던 건 아니고요. 어, 저나 그분이나 평소에 해왔던 영상의 접근, 우리는 그냥 영화를 찍는다. 이것은 어, 큰 스크린에서 상영될 것이다 라는 것을 전제로 그렇게 작업을 했고요. 어, 우리가 뭐 넷플릭스 영화가 아닐지라도 일반적으로 영화를 한 편 만들었을 때 그 영화 이제 긴 세월에 걸쳐 그 영화의 한번 수명을 생각해 보시면 어, 개봉 시기에 큰 스크린에서 보다가 어느 시점에 그것이 가정용 디브이디나 블루레이로 옮겨가거나 또는 넷플릭스처럼 스트리밍으로 옮겨가거나 어, 인터넷 다운로드, 뭐 인터넷 합법 다운로드를 한다거나 아니면 또 우리가 뭐 비행기나 호텔에서 영화를 볼 수도 있고요. 영화의 긴 수명을 놓고 봤을 때는 어, 마찬가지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그리고 극장에서 스크린에서 아름답게 보여지게끔 찍혀진 그런 영화가 또 작은 화면으로 옮겨졌을 때도 여전히 아름답다고 생각하는 게 저희 원칙입니다. 그래서 이것은 어, 그동안 저나 다리우스 콘지 입장에서는 뭐 이 영상에 있어서 그동안에 했던 것과 다를 것은 없다라는 차원에서 순수하게 영화적인 관점에서 접근을 했었고요. 어, 영화의 화면 비율에서부터 또 어, 영화의 화면의 퀄리티라든가 그런 것을 뭐 예, 순전히 영화의 어떤 아까 뭐 아름다움에 관한 얘기를 잠깐 했었는데 어떻게 영화적으로 가장 아름다울 것인가 그 부분에 이제 집중해서 작업을 했고요. 특히나 이제 영화의 긴 수명을 놓고 봤을 때는 음, 사실 넷플릭스가 영화를 보존하고 계속적으로 스트리밍하는 방식이 예, 퀄리티의 관리가 되게 뛰어나다고 봅니다. 그래서 뭐 잘못 나쁘게 제작된 디브이디라든가 또는 뭐 기차나 비행기에서 이상하게 잘려나간 화면을 보게 된다거나 또는 무슨 케이블 티비에서 중간에 광고가 나온다거나 밑에 다음 프로의 소개가 나간다거나 이런 식으로 볼 때 내 그런 이제 저도 제 영화를 예를 들어 집에서 우연히 케이블 티비로 봤을 때 되게 막 상처받는 느낌이 있거든요. 그런 것들이 막 화면 네 귀퉁이를 다 차지하면 그, 근데 그런 것이 없기 때문에 어, 되게 영화를 리스펙하는 영구적인 어떻게 보면 디지털 archiving에 가깝지 않나 그런 느낌 받을 때가 있어요. 어, 그래서 저나 다리우스 콘지는 그런 측면에서 되게 편안한 마음으로 어, 평소 해왔던 대로 영화적인 접근으로 작업했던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